친구들 안녕하세요. 김보현 선생님입니다. 이번에 함께 풀어볼 문제는 고2 2018년 11월 28번 문제 함께 풀어볼게요. 자, 1번 보시면요. them에 밑줄이 그어져 있는데 이 문장은 지금 컴마로 이루어져 있는데 두 문장이죠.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의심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그는 처음에 어떠한 어려운 임무를 맡았어요. 그 만성통증 환자들을 치료하는 어려운 임무겠죠. 그리고 그들 중에 다수가, 자, 문장과 문장을 잇는 건요, 연결하는 건 콤마로 연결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가 잘못됐겠죠. 왜냐하면 접속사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럼 접속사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접속사 절의 역할을 하는 관계대명사를 쓰셔야 됩니다. 자, 이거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별표 달아주시고요. 자, 목적격이기 때문에 whom으로 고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2번을 보시면, 자, 역설적인이라는 형용사가 나왔는데 그러한 치료는, 자, seems라는 동사가 나왔어요. 자, 완전히 seem이라는 동사는 이 형식으로 보어를 지금 오게 하는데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아, 형용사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니? 부사 올 수 있니? 둘 중에 구분해봐. 이런 문제예요. 보어 자리에 형용사 나와야겠죠. 자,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부사가 또 형용사를 수식하니까 괜찮죠. 그래서 2번도 맞고. 자, 3번 볼게요. 3번에 that 다음에 accompanies is 지금 앞에 있는 것이 단순지 복순지를 보셔야 되는데요. 자, 그러나 그 열쇠는 돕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뭐뭐 하게끔, 계속적인 긴장감을 let go of, 놔두게끔. 자, 그러면서 앞에 있는 선행사를 보시면서 얘가 단수인지 복수인지를 확인하시면 돼요. 자, 단수기 때문에 accompany에 s가 붙는 게 ies로 바꿔주는 게 맞겠죠. 자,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자, 그리고 마지막 4번 한번 볼게요. 자, 4번에서는 mindfulness 명상은 허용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allow라는 동사 체크하시고요. 자, 목적어 이렇게 해볼게요. To increase 나오고 나서 지금 and라는 접속사가 걸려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것과 여기 있는 친구가 지금 병렬이겠죠. 그래서 to experience가 맞고, 자, 여기서 allow 같은 동사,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했죠? 유도동사, 유도동사 같은 경우는 유도동사 나오고 5형식일 때 목적어가 나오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누굴 취해? to부정사를 취한다는 특징이 있어요. 자, 유도동사 이거 말고도 굉장히 많으니까 한번 써볼게요. allow, cause 또는 want, 그리고 lead, tell 많이 나오는 얘들로 한번 써볼게요. 허락하다, persuade 다음 같은 동사들. 아, 목적격 보어 자리에 누가 나온다고? to부정사가 나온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병렬이고, 자, 마지막에 5번은요. 관용 표현으로 end up ing, 뭐뭐 하는 것으로 끝나다. 그래서 increasing ing를 고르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게 풀리는 그런 문제였어요.